둥. 두둥. 할머니의 쿠키. 한, 한 사발이 조지고 싶다. 응, good. 아니! 이건! 할머니의 안경. 안경이 없는 할머니 위험하다. 천천히 가야 한다. 그녀에게 걸리지 않아야 해. 어! 할매! 나예요. 아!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아니, 씨발! 아, 도망가! 아! 에헤, 별거 아니구만. 에헤, 별거 아니구만. 뭔가 이상한데? 갑자기 돌아볼 거지? 갑자기 도, 돌아볼 거지? 아니, 일정하네? 주기가? 거의 코앞이면은 그런 거 국룰 아닌가? 안녕하세요. 아니, 안경 주우면 끝, 끝인 거 아니었어? 음, 쿠키. 쿠키라기보다 얼굴 점, 점 많이 달린 난데, 그냥. 자, 이 레벨입니다. 어! 할매! 할, 할매! 할매! 잠깐만 기다려봐! 내 말 좀 들어! 아니, 잠깐만요.